사와디 갑두콘완니폼짝 끼인 가무 여라만 갑 무학건 폼 크이 끼인 카오카무 때안니 터우 갑 응. 나짝 끌어막막 갑 강본 이거 끄럽 요막 갑응 롱긴 두나갑 짝긴 하야로이 나갑 아한 니 탐짝 뿌라텍 여라만 새 메이크업 아니? 뚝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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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남 와! 와! 마컵 와! 와! 아 와! 강남... 와! 아. 와! 와! 막 와! 와! 어언 와우 런마카와와와 와, 초코컵 로마 갓, 와, 카마레오마와마컵 런킨드나카 와, 음. 컷. 레오 컵. 와. 런마 컵. 런 ข้างลอกกรอบมากแล้วก้ออันนี้ข่็มมแล้วกดดึอดๆครับแล้วก็เข้มนิดหน่อย 으음와음 마이미 남침, 마이미 언니, 아자 릴리안 마카프로와 남만 여막 때뿌리야오뿌리야오 패트 그러이 카오카마캅 찡찡 와 알으니까. 음 난만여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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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嗯。Mm hmm. yeah. 음 엄마 컵음 <laughs> 띵땝 썸네일 퍼센트 리안컵 n <laughs> <와, 남만 영어기네. 웃음> 뭐, 네. <laughs> 남만, 여만, 네 뭐, 미 남, 찜 레오. 대, 남만, 끈, 뿌이물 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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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만 끈, 화 끈, 음, 끓어먹컵 근데 무끄럽값무열러만 땡땅 바나라이값 끌라. 이값 음, 우뜬 덴마크 낀 캐드야 디고 으음 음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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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음, 음. 리안 마카, 와, 이인셀레오캅, 세배든브마캅, 와, 데이, 터, 그리 남만 카이만 여마 꺼로이 리안캅, 마건 คืกินเข้าขมูเต่กินกับน้ำจิ้มไม่ค่อยเลียนแต่อันนี้ทอดก็เลยเรียนต้นปุ๋ยมือครับแล้วก็น้ำจิ้มเท็ดมากคับเสร็จมังมากคับจาะการไมเคลินะครับกดติ๊ตั้มกดไลค์แชร์ให้ด้วยนะครับขึ้นคับ